천천히 갑시다. 어차피 쿠파 잡아야 돼. 아이 새끼 나 이용해가지고 처먹는 거 보소. 씨. 놀리고 가는 거 봐라 저거. 과연 마지막 승자는 누굴까요? 이 자식아. 마지막 승자는 누굴 것 같아 이 자식아. 안 잡아? 이제 나 이제 전략 바꿨어. 이제 안 잡습니다. 니들이 잡든지 말든지 이제 안 잡아요 저는. 네, 포기했습니다. 쟤는 어디 갔어? 왜 안 와? 내 거야 이 자식아. <laughs> 땅끝 마을에다 갖다 버릴 거야 내가 열쇠요. 땅끝 마을에다가. 내가 땅끝 마을에 갖다 버릴 거거든. 띵띵띵. 띵띵.
아, 또 냉먹어. 땡. 뭐냐고? 찍! <laughs> 마리오 찍! <laughs> 다시 가버리기. 나 따라오지 마. 아이 새끼 착한 척 하고 있어 이씨. 내놔 이 자식아. 다시. 멍청한 자식이 자꾸 착한 척해. 꺼져. 안 가 이 새끼야. 글로 안 갈 거야. <laughs> 다시 위로 갈 거다 이 자식아. 응? <laughs> 도망가! 빨리 니들아! 빨리 지금이야. 지금이 찬스야. 지금이 찬스야. 찬스. 자, <laughs> 넌 없지롱. 야, 달려라. 아, 이런 씨. 야! 씨, 돈 아깝게 씨. 운전면허 왜 따? 차도 살 돈도 없는데 지금.
그래서 누구 거야? 찍, 찌릭, 찍, 찌리릭. 뚜루루루루루. 아이씨. 찌리리공. 내가 1등이야! 승리의 기적을. 아씨, 또 있네. 후, 예. 신난데. 아하하. 아, 뭐야 이거. 아, 치사한 자식들 다. 날먹 할 수가 없죠. 조건이 있는데 날먹 어떻게. 맨 뒤에 거로 들어가야겠다. 아마 가장 먼 게 더 빠를 거예요, 가장. 아니네. 랜덤이네.
좋았어, 역전했죠? 아이씨, 왜 안 돼. <laughs> 역전! 야! 하! 시대때 땡땡땡 땡. 점인데 뭐? 에이, 젠장. 점수 뭐. 맨날 점수 낮을 때만 잘 올려, 씨. 아, 젠장할. 계속 뛰어가지고, 씨. 아, 존나 흔들흔들거리네, 저거, 씨. 개똥 같네. 안 돼. 제발 조별과제 한 번만 있어주세요, 제발. 어, 핑크 죽었어. 핑크 사망? 아, 씨. 아이, 새끼야. 마리오 너 때문에 다 망했어, 이 새끼야. 좀 잘 갔어야 될 거 아니야. 쓸모없는 자식, 어? 그렇지, 뭐 하는 거야, 도대체. 응? 이 쓸모없는 자식아. 끝났어, 이 멍청이. 파랑이 이겼어.
레미를 한 마리 잡으세요. 다 내 거야. 아, 이 새끼 존나 내가 아까 뺏어 먹으니까 뺏어가는 거 보소. 다람쥐? 다 들어가지? 들어가면 안 되나? <laughs> 새끼들 다 대기 타고 있는 거 봐. 와. 꺼져, 안 가, 이 새끼들. 다람쥐 먹어야 돼. 다람쥐. 람쥐. 야호! 도망가 빨리! 아, 진짜 개쓰레기 게임. 쓰레기 게임! 씨발. 이래서 안 가는 거라고 내가. 아, 존나 짜증나. 씨발.
<laughs> 뽀록이 좀 빨리 오네. 아! 아, 진짜 맵이 갑자기 왜 또 이렇게 되는 거냐 도대체 뭐냐 진짜 억울해요 나는 진짜. 쟤들 다 당해야 될 텐데. 아, 진짜 억울해. 에이, 졌어. 패배. 졌다리 졌다 졌다리 졌다 패배다리 졌다 패배했다 패배했다. 에이, 젠장할 진짜.
급할 거야! 다가오고 있어서 <laughs> 급하지롱. 급할 거라 믿고 있었다고? 이 버섯? 쉐데끼. 아, 반갑습니다.
Oh yeah, Mario time!
아이씨. 헤드가 떨어졌구만. 어씨, 맞을 뻔했네. 좋았어. 아씨! 안 잡아, 니가 잡아. 안 잡아. 안 해. 나 폐업할 거야. 폐업. 아! 네! <laughs> 봐봐, 나쁜 놈이 이기잖아, 무조건. 좋습니다. 아, 저 핑크색 뭐냐, 저거. 아, 진짜 죽여버려, 저거, 진짜.
제가 검사! 오케이! 세레데. 랭 레레레레레레 레레레레레 레레레레레.